이거 하루 한 6시간만 하면 다 끝나겠는데, 이거 스토리가? 아, 그러지 말고 무기를 줘.
야, 환호해놓은 거 진짜 겁나 성의 없게 해주네. 우리 지옥까지 갔다 온 사람들인데.
어디다 쏘는 거야? 어디 있어?
응.
저 위에 올라가라는 거 아니야?
올라가는 거야. 아, 호드 쓸어버리라네. 올라가는 거 아니네. 버팅기는 거네. 탄약 없다. 자살.
아, 이거 왜 망치를 자꾸 왜 쓰는 거야?
전기발판. 아까 발판이네.
세상에.
우와, 뭐야 이게.
세상에. 안 돼, 제발. 제발. <laughs> 저거 뭐야. 이거 혼종이야.
와, 진짜 히틀러다.
아, 진짜 저런 건물만한 저거 전차 만들었을 것 같아, 옛날에.
있어, 이런 거.
아, 징그러워.
근데 효력이 없다기보다는 쓸모가 없지.
비효율적이겠지. 기름값도 많이 들고.
쓰레기였어, 쓰레기. 1차 세계, 예, 맞아, 맞아.
느리고.
1차 때 만들어진 거거든.
아, 저거 뭐냐.
포탄 야, 포탄 겁나 신박하네.
포탄을 저런 식으로 만드냐.
우리 저거 뚫고 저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잠깐만.
설마 저걸 어떻게 부셔?
기계의 약점을 찾으시오. 아, 눈깔이 약점일 것 같은데. 눈 열릴 때.
아까 그 포탄. 포문. 진짜 안 봐도 알겠다. 오케이, 하나 없앴고.
오케이. 좋아. 오케이.
Enough! You have been allowed to persist for too long. Unleash the Uberwaffe!
우와, 뭐야 이거.
어, 세상에.
기지 안으로 침투했다. 오씨, 깜짝이야.
Your heroes are dead! Crushed by the awesome power of my Hell Machine. Let that be a lesson to
이름이
자.
those of you who seek to defy me.
헬머신.
아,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아씨.
여기 있다, 헬 심장 여기 있네.
나 잠깐 기관총 두고 간다.
Surprise.
아, 이렇게 말이 신나.
My Hell Machine is unstoppable!
심장 다 터쳤어.
오케이. 나오래. 뭐야, 이게 끝이야?
알아서 잘 나오네.
또 반대편 없애야 되나? 나 진급했다.
Nine, my Hell Machine!
저게 헬머신이었어?
또 있네, 여기.
어이, 멋있게 터진다.
제발 좀 죽어라. 좀 지겨워 죽겠다.
어? 얘들 다 히틀러 아니야?
클론, 클론인데?
뭐야 이것들.
그거 언제 먹었어?
아까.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어, 왜 이렇게 많아?
와, 피 찬다. 와, 너무 좋다.
나 다 달았다. 우선 너 쏘는 거 구경해야지. 어, 하나 더 있네.
I will burn this world to the ground.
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애들 눈으로만 보고 대충 쏘고 있어. 눈, 그 하얀색 반짝이는 것만 보고. 어, 다 죽였다.
잠깐만, 나, 오케이, 100콤보. 업적 하나 세웠겠군, 100콤보면.
You should destroy. Time to die.
<laughs>
I refuse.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말라고.
기다려봐.
<laughs>
아이, 겁나 웃기네.
뭐야, 이게 선물이야?
아까 그 유물이었잖아. 비는 것 봐봐.
안 통해.
오, 유물의 사용법을 안 해.
오,
<laughs> 나 그렇지. 저게 바로 나지.
강냉이 튀어나오는, 강냉이 튀어나오는데?
<laughs>
막?
나라면 유물을 저렇게 사용하지. <laughs>
어, 강냉이 튀어나왔어.
진짜?
뭐 또 살아나? 이야, 생명 찔긴데? 절대 안 죽는데?
마지막 보스로 간 거 봐.
바퀴벌레인데?
야, 미친놈아, 유물 때문에 네 목숨 없어, 어떡해.
아, 뭐야.
아, 이제, 다 끝났나봐.
가진데? 이야,
오.
얘는 아슬아슬했네.
아, 근데 조금 허무하긴 허무하다. 좀 마지막 보스 좀 기대했는데.
<laughs> 저 끝까지 챙겨오네. 저 뭐길래 계속 챙겨.
저 유물이잖아. 히틀러 다시 돌려보낼 유물.
와, 나 뒤에 적인 줄 알았어. <laughs> 네 뒤에 좀비처럼 걷는 것 봐봐. <laughs> 나도 적인 줄 알았어.
반대야 지금. 나는 네 위치가 나로 보이고
아, 그래?
저 뒤가 너야 지금 나한테는.
어, 게임판 치셨네.
끝났네. 피해 분수네. 피만 나오네 계속. 아 뭐야 이게 끝났어.
어, 잘했다. 그래도 한 우리 이거 며칠 했지?
와 43만 점.
우리 한 이거 일주일 했나?
어 헬, 헬머지.
아이, 잘했다.